잡덱?
근데 저 잡덱. 엑조디어스 플러스 잡덱. 근데 나 엑조디아 parts 다 못 모아서.
전, 난 엑조디아 parts 다 있는데 나 쓰레기 deck이다 참고로.
나 엑조디아 parts 네 개, 네 개 모아야 돼 아직.
나 엑조디아 parts 다 있어.
몸통, 몸통밖에 없어.
난 다 있어. 다섯 개. 여섯 장. 여섯 장 합시다. 여섯 장.
나 저 맨 밑에 함정이요.
더스트 토네이도? 나 아이씨!
<laughs>
이따 조금 이따 다시 한번 보고서 shuffle하면 돼.
와, 씨!
뭐야 왜 다 뭐야 왜?
개 좋아.
아씨 왜 다 안 좋아.
와, 개 좋아. 강아지 좋아. 와!
자, 내가 성공한다. Draw.
클라스.
아, 개똥 싸. 자.
Draw.
아니, 나 아직도 안 했어. 자. End.
Draw.
그 draw phase에도 이거 넣을 수 있어.
알아. 근데 몬스터는 못 내잖아.
뭐지? 아, 몬스터도, 아, 맞다, 맞다.
End.
Draw. 오, 없구서.
용왕이 사라파 사파라.
자, 없구서 end.
개똥같이 생겼네.
아, 이제 엑스트라.
나는 draw.
엑스트라.
사이클론 발동.
아, 이런 씨. 여기 잭팟이 있을까? 과연 없을까?
사이클론. 어, 잭팟 세븐 있을 것 같아. 고철 연수 아니야?
안돼!
<laughs> 파괴.
아, 근데 용주한테 괜히 마법책 생겼다. 자, 뭐야? 돌아가고 있어. 이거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야.
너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draw. 이런 씨. 그럼 나 한번 한번 shuffle 해야 되겠네.
End. 왜? 봤냐?
어, 봤어.
미치.
자, draw. 이런 아티 팬티가 나왔어.
아티팩트겠지.
자, <laughs> 범 구레이자가 아니, 아티 팬티 나왔거든.
Crazy.
Draw. 또 아티 팬티 나왔어. 자, end.
어, 전 draw.
음. 마법카드.
아니, 근데 달 레벨이 십이 넘어.
십. 그러면 거기 신트루스 있겠네. 너 신트루스 넣었어?
어, 나 잡덱이야.
아, 그렇구나.
엑조디아 덱에다가 어, 잡덱을 넣었다고 보면 되지.
뭐하냐.
들어와세요, 빨랑.
<laughs> Draw. 아, 아까 전에 내가 처음에 봤, 봤던 거다. 자, 아, 예뻐.
뭐, 뭐, 뭐. 근데 나 shield 뺐어.
너도 뺐는데. 더스트 토네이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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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사랑해. 아, 안 돼!
안 좋아.
장렬의 장갑이 파괴되었다. 장렬 장갑 파괴.
자, 그리고 난 end.
Draw. 아니, 씨. 왜 다 몬스터가 안 나와?
뭐야.
End.
자, 엎어놓고 draw하고 봉인된 자의 왼쪽 다리. 오, 엑조디아가 나왔어 또.
오, 미친. 거짓말이잖아.
진짜야.
나면 나는 드, draw한다.
아직 안 했어 나. 어, end.
Draw. 씨, 다 함정이야 나.
잘 찍히고 있지? 내가 지금 이길 것 같아. 자, 뭐야.
내가 다 함정이야 나.
야, 뭐야.
어?
뭐냐고.
End.
자, draw.
아, 진짜.
<laughs> 나 범고래 의지로 한 장 더 들어간다.
엑조디아 파츠 세 개일 것 같았지?
자, 나는 백이층. 아, 아, 잘못 발동했다. 어딨냐? 어딨어? 자, 이거 두 개 못 써, 이거.
쌍전호?
어, 두 개 못 써, 어차피.
씨, 이거 사기 카드만 다 넣었어.
지속카드.
이거 쓰레기 카드 좀 하지.
그리고
근데 내가 저거 만약에 더스트로 저거 파괴하면 이거 풀려?
어, 풀려. 그리고 나는 엔드.
드로우.
아, 오시리스 가, 어, 갖고 싶다, 빨리.
아싸, 사기 카드 나왔죠. End end.
뭐야? 드로우. 아이씨, 아니 몬스터 카드 그 레벨 사짜리가 안 나와.
Sacrifice.
엔드.
Draw.
뭐 할만한 게 없어.
데몬 팰리스 악마의 미궁.
뭐야 거기? 아, 빨리 해, 하기나 해 그냥. 아, 그냥 해. 뭘 내려. 이쪽이 딱 알맞구먼. 그래, 딱 이쪽.
이게 안 보이잖아.
어?
좀만 이게 움직이자고 그럼.
아, 안 봐도 되는데. 해 빨리. 그냥 빨리 하라고.
어, 나는 드로우. 아니, 파츠 하나가 뭐였어? 하나밖에 없지만. <laughs> 수입이지.
<laughs> 엑조디야 소환. 그러니까 지금 엑조.
파츠가 하나밖에 없어요.
자, 들어. 자, 아, 뭘 그렇게 받아. 아, 잠깐. 아, 맞다. 아까 전에 아까의 바, 아까 전턴에서 아까 어둠의 후덕자 배리어 나왔거든. 그래서 범고래 의지로.
<laughs> 이씨, 범 고래. 고래잡이 해버릴까.
아니 뭐냐.
듀얼 계산기 안 켜?
켜.
내가?
어, 네가 다운 다운받아서 켜지. 난 이거 불 이거 불발로 처리한다.
다운 어제 받았어 내가.
어, 그래. 이거 불발로 처리한다. 그리고 이거 써가지고 유토피아 소환, 그리고 카오스 넘버즈 다시 소환, 유토피아 리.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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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이거 소환을 이거 두 개 소재를 쓸 수 있다.
어.
어, 잠깐만. <laughs> 엑조디아 저거 뭐냐.
받지 않아. <laughs> 패 있어봤자 필요가 없거든.
자, 엔드.
드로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야, 지금 오시리스 여기 있으면 만, 데미지 많이, 아니 공격력 많이야.
저는 라이트닝 보텍스를 소환합니다. 라이트닝 보텍스 효과로 패에서 한 장을 버립니다.
Yes.
그러는 것으로 앞면 표시로 있는 걸 파괴합니다. 전부.
Oh no. 이거 한 번도 못 쓰고 죽었네. 나는 그러면 드로우. 저건 언제 파괴되려나?
그러면 난 창, 창세의 여행자를 버리고 나서 아티팩트 그 머시기를 하고
아킬레우스?
그리고 난 이거 하고서 엔드.
아티팩트 우라. 아티팩트 우라.
아이씨.
<laughs> 나 들고 있어.
<laughs> 우라노스가 뭐야.
아, 크라노스, 크라노스. 아티팩트, 아, 크로노스.
크로노스. <laughs> 뭔 크라노스야.
잘하네, 이씨.
<laughs> 네가 가르쳐줬어.
잘하네.
빨리 해.
아니야, 내 스승님이 가르쳐줬어.
아, 스승, 우라노스 스승님.
들어. <laughs> 아, 파란 눈의 소녀.
아! 아우.
파란 눈의 소녀.
씨, 뭐야, 이, 뭐야, 이 느낌은. 이상해. 아, 아, 죽이는 몬스터 카드가 없음. 아, 있구나.
예술이지.
얘 파괴돼야지 돼요. 파괴돼야지 얘 적용된다고.
아, 그래?
Yes. 자, 뭐야. 엔드야?
예.
드로우. 음, 뭐하냐? 자, 홀리 엘프의 축복 한 개 있으니까 나는 라이프를 삼 하고서요. 나 이걸 얻고서요.
음.
아, 뭐하지? 아, 쟤 직공하면 안 되는데. 아, 나 이거 무료로 하고. 어디 있어? 어둠의 봉인검. 짜자자자. 자, 엔드.
흐, 러, 흐. 쓰레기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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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laughs> 어둠의 봉인검 썼어요.
아, 이거 못 쓰구나. 쟤 때문에, 쌍전 때문에. 해?
자, 드로우. 자,
내 파츠가 뭐였겠구나.
드로우. <laughs> 내 파츠에 좋구만.
이 자식 내 파츠.
그리고 그래비티 바인드 레벨 사 이상 공격 못해.
엑조디아 저 <laughs> 쓸모가 없어.
아, 맞. 어, 그리고 쓸모가 없어 지금. 자, 엔드.
왜냐, 나는 저
혹시 카드 파괴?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적혀 있어.
뭔데?
슈발리에.
아이씨.
에볼텍터 슈발리에.
자, 뭐야? End.
엔드.
Draw.
자, 이거 이제 파괴되고 파동 캐논 데미지, 데미지 쳐먹으시고요.
What the fuck? What the fuck?
아, 뭘 그렇게 받아? 아, 한벌 받아.
아, 안 봤어.
카메라 계속 보고 싶어?
들어, 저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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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예요.
아직 안 했다 나. 자, 이거 불발로 처리하고 사이크론으로 이거 파괴. <laughs> 불 타오르는 투, 아니 타오르는 투지 파괴.
타워.
어서 이것도 속공이기 때문에 바로 얘 다 지속 카드야.
엔드 아시죠?
엔드.
들어.
범고래 의지.
난 왜 범고래 의지가 없지?
<laughs> 나한테 팔았잖아.
두 장 버리고 두 장 들어갈 수 있지.
아니, 그런 거 없어. 맞다, 얘 그러면 이제 공격으로 풀리지. 나의 턴이 오면 너는 조금 있으면 죽.
아, 나 사이클론 왜 썼지?
자, 엔드인가?
파동 캐논 나왔을 때 써야 되는데.
엔드인가?
어.
드로우.
너 신의 신의 은총도 있지 너.
난 범고래 의지로. 어. 니나 먹고서. 음.
아니 왜 다 몬스터 살리는 거밖에 없어? 함정마법 살리는 거 없나?
자,
자이언트? 큰 거?
소환
거인, 거인 바이러스?
하고 엔드다. 그리고 넌 천댐 너가 해라. 천 데미지 먹으세요. 자유롭게.
뭐지?
야스.
로드로
제발 또 개똥 싼다.
샤이닝 드로우.
야, 지금 몇 분 지났어? 십 분 지났네. 십 분 정도? 뭐야 그거? <laughs> 뭐야 그거?
노답이다.
아, 다 수비 표시야 얘는.
그리고 저 푸백으로
공격 못해 이걸로. 사, 레벨 사 이상 공격 못해.
이하 말고요.
필드 위에 존재하는 모든 몬스터. <laughs>
아, 저거 쌍도 <laughs> 미안해.
아이씨, 아씨, 아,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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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난 범고래 의지로 한 장 더 들어간다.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laughs> 미안해. 내가 거기를 찰 줄은 몰랐네.
아씨, 야, 그거는, 아씨, 그거 다 예상해야 되는 거 아니야? 신의 은총, 아씨, 신의 은총.
아, 내가 지고 있으니까 갑자기 생각이 나갔나 봐.
아, 잠깐만, 빼기를 내버렸어. 천원, 천을 더하면 되지. 작작해라, 씨. 아, 그만해라.
엔드?
아니.
씨.
아, 내 핸디캡을 줄까?
아니?
이거?
아니?
<laughs> 엔드. 아, 그만해라.
들어.
너 애들한테 말한다. <laughs> 계약 시험 날 너 애들한테 말한다. 어.
듀얼 서머너를 파괴하는 것으로.
유토피아.
Yes. Hit the battle again.
자, 저는 어 레벨 사 이상 공격 못하고요.
하고 어 어, 어, 뭐, 어, 엔드요.
드로우. 나 오백, 넌 천 데미지 먹어. 나 오백 데미지 회복. 그리고 뭐 할 게 있나. 그만해라. 네, 그냥 이거 파괴하고 악티팬티 소환한 다음에 그만해라. 자, 엔드.
아, 이거 패로 되돌리는 거잖아. 드로우. 이거 페더라이저를
카운트다운 나와도 이제 뭐 이길 수 있겠지.
샤인엘프 스위피쉬 소환합니다. 이 카드 효과로 상대 몬스터를 특수 소환이 아니구나. 엔드.
자, 드로우. 쭉쭉빵빵.
이천사백.
예. 그리고 님은 이제 데미지 먹으셔야죠.
아, 세 배 차이 난다 이제. 세 배 넘게 차이가 납니다.
당연하죠. 세 배 넘죠.
너 신의 은총.
회복했어.
이씨.
그리고 음, 엔드. <laughs> 진짜 해라. 엔드.
드로우.
네, 이 광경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광경을 못하시는데 지금 책상 밑에서 아주 위험한 일이 펼쳐지고 있어.
이씨. <laughs>
남자들한테 아주 위험한 일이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네, 이것은 네, 여자 여자분
내일 시청을 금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씨
어, 저는
아니
마음의 편화.
이게 뭐야?
상대 필드의 몬스터 한 장을 선택한다. 발동한 턴 end phase까지 선택한 몬스터를 컨트롤한다. 예, 이 카드 효과를 써서 상, 어, 어, 이 엑시즈 소재 한 개를 제거하고 패를 모두 덱으로 되돌리고 셔플한다.
아, 빨리 둘 다?
어.
아, 두 번째 턴 다음에 아씨 아깝다.
게임 끝났는데 아깝네요.
아니 저 컨트롤러 같은 개똥 같은 소리를 해가 자빠져가지고.
나 아까 여섯 장 들고 있었어, 패.
나 열한 장 들고 있었다.
거짓말.
진짜야.
그래. End phase 지났으니까 다시 돌려드릴게요.
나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네 이쪽에 엑조디아가 다 있으면 넌 어떻게 되는?
한 장만, 한 장은 남았네. 한 장은 남았다. 한 장은 남았다.
한 장은 나왔어.
야, 나 범고래의지로. 네, 이것만 제가 보여드릴게. 범고래 의지로 한 장 더 들어오. 이런 씨. 아니. 자, 내 턴인가?
아니요. 안 끝났는데요.
왜요? 아, 그래요?
환술의 의식
음, 소환할 거구만.
버리는 것으로 Sacrifice 소환 효과로 상대의 몬스터 한 장을 지정하여 이 카드에 장착합니다. 공격력, 수비력은 이 카드와 같아집니다. 그리고 이 카드가 데미지를 받을 때 상대도 같은 데미지를 받습니다.
이 카드를 왜 내가 공격하지? 드로우.
네, 이천 데미지 일단 뭐 천 데미지 먹고요. 어차피 먹을 거니까 뭐.
네, 이제 님 끝났어요. 아니다. 천 데미지 먹고 나 오백 데미지 충전. 자, 이거 두 개 소환, 일반 소환이 성공했을 때 상대에게 천 데미지를 준다.
다섯 배 넘게 차이가 나.
끝. <laughs> 사기예요.
다시 합시다.
이거 있잖아. 이 통 있잖아. 이 통은 진짜, 진짜 좋은 게 하나도 없거든?
응.
근데 아, 일단 일 부 녹화는.